Sì, sì, a posto. Sì, sì, certo, certo. 내 거, 내 거.
Excuse me.
아? 여러분, 여기가 바티칸 안으로 들어가는 성벽 입구입니다. 바티칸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또 다른 나라예요. 이탈리아가 아닌 또 다른 나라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폐쇄된 그런 게 없잖아 있는데, 원래 여름에 되면은 여기 줄이 엄청 길어요. Sì, sì, a posto. Sì, sì, certo, certo. 내 거, 내 거.
Excuse me.
아?
Tickets?
Ticket, ticket. Ok, thank you. Io conosco tutto, però sto fa finta. <laughs> Perché loro vendono i biglietti, così funziona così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. 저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세계 3대 박물관, 바티칸 박물관 앞에 와 있는데요. 오늘 바티칸 박물관 티켓이 생겨가지고 바로 미켈라랑 입장을 해보려고 합니다. 바티칸 박물관이 전 세계적으로 진짜 많이 사람들이 와요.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15,000에서 2만 명? 여름에는 뭐 3만 명, 4만 명, 그냥 엄청나게 온다고 해요. 이 뒤에 단체도 엄청 오죠. 예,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오는데, 이 바티칸 박물관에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방글라데시 쪽 사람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약간 아프리카 계열? 이런 분들이 이제 한국 분들을 좀 속이려는 그런 액션을 취해요. 여름 되면 줄이 굉장히 길거든요. 저는 오늘 온라인 티켓을 끊어서 그렇게 줄이 안 길 거로 예상이 되지만 여름 되면 줄이 엄청 길어요. 그러면은 줄 맨 끝에 가가지고 야, 너 이 줄 보이냐? 줄이 되게 1시간 반 내지 3시간 더 서요. 길 때는 3시간 더 서는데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. 이분들이. 야, 너 티켓 있냐? 온라인 있냐? 아, 없으니까 섰지. 얘기하면은 야, 너 오늘 안에 못 들어가. 좀 있으면 문 닫는데 너 어떻게 할래? 이래요. 그러면은 지금 제 뒤에도 작업하시는 거예요. 저분이. 보셨죠? 지금 저 서양 분들도 필요 없다고 비키라고 그러는 건데, 뭐 하는 거냐면은 이분들이 암표를 진행하는 거예요. 암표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티켓을 미리 사놓은 분들이 너 오늘 안에 못 들어가니까 나한테 2배 내지 3배, 성수기 땐 4배도 불러요. 4배 내면은 바로 갈 수 있게 해줄게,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뭐 왔다 갔다 하잖아요.
One person?
한 놈 물었어요, 저 사람이. One person two 그러잖아요. 근데 내가 그러면 돈 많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세상에 2배 내고 3배 내고 가겠다 해도 이게 저 사람이 저런 식으로, 여기가 박물관 입구인데 여기가 입구거든요, 지금. 여기가 입구, 저쪽이 입구인데 저쪽으로 데려가는 이유가 오피스로 데려가서 한 10명 내지 20명 정도 그룹이 형성이 돼야 출발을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은 9명까지 모여야 돼, 1명이 안 온다. 그러면은 1시간, 2시간 기다려도 출발을 못 한다는 거죠. 한마디로 돈 더 내고 시간은 더 오래 걸리고. 그래서 암표, 그리고 암표 자체가 불법이다 보니까 이 한국분들이 좀 순진하시고 순수하시고 그래서 사람들이 좀 많이 속이려고 그러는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런 분들한테 암표는 불법이니까 최대한 조심하시고 차라리 그 줄을 기다리시는 게 나아요. 얘들이 2시간, 3시간 기다려도 그 줄까지는 들여보내주거든요, 웬만하면은. 그러니까 차라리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는 게 훨씬 마음에는 편하실 거예요. 한 분 또 무셨다, 한 분. 저런 분들. 지금 한 명 또 물은 거예요, 저분이. 지금 저분들이 다 그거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저 빨간 색깔 옷 입은 분들도 저 명찰 매신 분들이 다 그거 하는 분들인데, 전 또 좀 특이한 게 이 바티칸이 이게 공식적으로 한다는 게 좀 특이한 거죠. 이분 또 모셨네, 한 분. 아무튼 오늘은 바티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So anyways,
Ciao. Sì, ce l'ho biglietto, grazie. 조심하세요, 여러분. Vediamo se. Buongiorno. Buongiorno, qua?
Prego, sì.
Grazie. 네, 여러분, 바티칸은 엄연한 한 나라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엑스레이 검사를 합니다. 이때 이제 걸러지는 거예요. 뭐 위험한 거, 폭파물 들고 오나 안 오나 이런 걸 걸르는 겁니다. 저런 식으로 경찰들도 컨트롤하고 있고요. 여기 이제 입구인데 여기가 교황님 저런 식으로 이제 행사하시는 거 있고, 이쪽으로 이제 티켓을 오프라인이신 분은 사러 가는 거고, 이 온라인이신 분들은 여기서 바꾸는 거예요. 여기서. 구독, 좋아요,
알람하고 댓글 부탁해요.